안녕하세요. 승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재고 정리하던 중에 또 왕초보들을 위한 화분들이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을 좀 소개할까 해요. 처음에 제가 팔던 아이들인데 재고 정리 중에 남아있는 애들 왕초보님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물론 뭐 사이즈만 맞으면 뭐 매니아분들도 하실 수는 있죠. 근데 각자 취향이니까요. 가격은 아주 저렴하니까 마음에 드신다면 무조건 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딸랑딸랑. 이번에는 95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지난번에 왕초보를 위한 화분에서 한번 나왔던 아이죠. 근데 지금 또 뒤져보니까 또 조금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소개 좀 해드릴게요. 95번 사이즈는요, 내경 9, 좁은 쪽은 내경 6.5, 자, 높이는 8입니다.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이 아이 금액은 5개에 10,000원이에요. 그렇다면 한 개당 2,000원이 되겠죠. 2,000원인데 지금 이렇게 종이컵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렇습니다. 높이도 얼추 비슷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종이컵을 대면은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인지 감지가 되시죠? 95번 5개 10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사은품을 드리고자 해요. 5만원 구입하시면 지금 보여드렸던 이 95번 요 아이 2개 드리고요. 10만원 구입하시면 요 아이 5개 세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96번. 이 아이는 딱 정사각입니다. 정사각. 이 아이도 5개에 10,000원이고요. 자, 내경 6이고요. 높이는 7 됩니다. 쓸모 있죠. 굉장히. 이 아이는 정사각이라서 쓸모가 있습니다. 작은 아이들 하나 심어주면 너무 이쁘겠죠? 이렇게 96번 5개에 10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고요. 창고 정리를 하다 보니 이제 몇 개 나왔는데 많지는 않습니다. 다음은 이렇게 97번. 이 아이도 지난번에 내놨던데 이 아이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자, 내경 9.5, 내경 9.5에 동그란 원입니다. 높이는 7.2? 네, 높이는 7.2네요. 종이컵 비교 한번 해봅시다.
97번 3개에 10,000원입니다. 그 다음 98번이에요. 자, 이 아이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 5개에 10,000원짜리 같은 스타일인데요. 사이즈는 좀 다르죠? 자, 내경은 11.7이네요. 그 다음에 높이는 7.5, 반대쪽은 내경 8. 상당히 큰 아이죠? 자, 이 아이도 3개에 10,000원입니다. 98번 3개에 10,000원. 종이컵을 이렇게 뉘어서 넣어도 들어가니까요. 이렇게 98번 3개에 10,000원입니다. 그 다음에 99번. 이 아이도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아이인데 얘는 진짜 몇 개 없어요. 이 아이 4개에 10,000원 드렸었죠. 사실 얘를 4개에 10,000원이라고 그러면 어디가 사지도 못하는 아이인데. 자, 이 아이 내경 6이고요. 자, 높이는 9입니다. 얘네들은 뭐 굽 떨어질 일은 없어요. 이렇게 깊이감이 있어서 이렇게 종이컵보다 큰 아이 99번 4개에 10,000원입니다. 자, 100번이고요. 자, 이 아이는 직사각인데 상당히 큰 아이예요. 지난번에 2개에 16,000원에 판매했던 아이죠. 자, 2개에 16,000원입니다. 자, 내경 18이고요. 높이 9예요. 와, 내경 18이면 엄청 큰 거죠. 그죠? 이렇게 뭐 얘가 들어가도 한참 들어가고 남으니까요. 이렇게 내경 18, 2개에 16,000원입니다. 자, 다음은 101번입니다. 자, 이 아이 내경은 8.5, 다음 높이는 9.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전이 종이컵보다는 넓어요. 이렇게 쏙 들어가는 아이. 사이즈는 종이컵보다 큰 아이. 이 아이 4개에 10,000원입니다. 자, 101번 4개에 10,000원입니다. 자, 다음은 102번이고요. 이 아이는 호리병 스타일로 생겨서 참 예쁘네요. 내경은 7.5, 높이는 9입니다. 종이컵하고 비교해보면 요 정도 크다는 거. 자, 102번 4개에 10,000원입니다. 다음은 103번입니다. 103번은 또 이렇게 롱분으로 생겨서 예쁘네요. 자, 내경 7이고요. 높이는 11입니다. 사이즈는 뭐, 자, 이렇게. 103번 4개에 10,000원입니다. 자, 제가 좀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지금부터 이제 옹기분 몇 개 소개해 드릴까 해요. 자, 옹기분이고요. 104번. 이 아이는 진짜 옛날 시루처럼 생겼죠. 이렇게 밑에 물구멍을 이렇게 만들어줘서, 예, 옛날에 시루처럼 생겼습니다. 손잡이까지.
전이 또 너무 좋습니다. 네, 전은 내경 9고요. 그 다음에 높이는 8.5네요. 네, 높이 8.5, 전 내경 9. 아, 이렇게 종이컵을 이렇게 대보면 많이 크죠? 네, 이렇게 쑥 들어갑니다. 네. 자, 이 아이는 두 개에 8,000원입니다. 두 개에 8,000원. 한 개에 4,000원짜리 두 개에 8,000원입니다. 104번, 105번. 자, 105번도 두 개에 8,000원입니다. 한 개에 4,000원씩이고요. 이렇게 뒤지면 또 뭔가 나와요. 자, 내경 7이고요. 그 다음에 높이는 8입니다. 문양을 넣어줬네요. 꽃 문양을. 이 아이 한 개당 4,000원, 두 개에 8,000원입니다. 몇 개 없어요. 그 다음 106번. 이 아이는 무슨 뭐 옛날 유물처럼 생겼죠. 예, 생김새가 이렇게 옛날 꽃병 스타일로 생겨서 요거는 뭐 만들기도 어려울 것 같네요. 근데 이게 하물며 한 개당 6,000원이니까요. 얼마나 싸요. 이렇게 쉽게 만들 수도 없는 공정을 한 개당 6,000원씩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몇 개는 없고요. 자, 내경은 6.5 나오고요. 높이는 11.5 나옵니다. 이 아이는 두 개에 12,000원입니다. 한 개에 6,000원씩, 두 개에 12,000원입니다. 자, 다음은 107번이고요. 이 아이도 옹기분이에요. 이거 지난번에 제가 소개 한번 해드렸었죠. 이 아이는 3개에 2만원씩 해서 드렸어요. 네, 3개에 2만원에. 자, 내경은 12고요. 자, 높이는 11.5입니다. 내경이 11이니까요. 굉장히 넓은 아이죠. 이렇게. 네, 이 아이는 3개에 2만원입니다. 한 개당 7,000원짜리 3개에 2만원. 자, 107번 3개에 2만원입니다. 얘는 굉장히 큰 애라서 화면에 다 안 담기네요. 네, 그래서 조금 멀리. 일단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. 자, 사이즈가 22.5입니다. 그 다음 내경은 10이고요. 내경이 10, 높이 22.5인데 얘는 금액이 얼마냐? 자, 얘는 12,000원짜리인데요. 한 개당 10,000원씩. 색상은 조금씩 다 달라요. 자, 여기서 같이 나온 모래분이라서 색상은 얘네들하고 비슷합니다. 그래서 주문하시면 랜덤으로 보내드릴 텐데 일단 한 개당 10,000원이니까 사이즈가 너무 좋죠. 이렇게. 여기다가 요 아이를 딱 대니까 애기네요. 애기. <laughs> 108번 한 개당 10,000원입니다. 자, 다음은 109번이고요. 이 아이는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3개 세트. 3개 세트에 12,000원이에요. 자, 큰 거 먼저 재볼게요. 자, 큰아이 13.5 나오고요. 내경입니다. 내경 13.5, 높이 10. 자, 중간 아이는 내경 9.5, 높이 8. 작은 아이는 내경 7에 높이 6입니다. 자, 요 아이 3개 이렇게 세트로 12,000원입니다. 아, 참. 요게 스타일이 어떻게 생겼냐면 무거우니까 중간 걸로 이렇게 나무처럼 이렇게 나무를 반 이렇게 파가지고 만든 소여물통처럼 생겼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109번 12,000원입니다. 3개 세트 12,000원입니다. 다음은 마지막 110번입니다. 110번. 자, 110번 요 아이는 13,000원. 개당 13,000원이에요. 자, 내경 15고요. 그 다음에 높이 12.5입니다. 이렇게 두 개 해서 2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애지간한 사이즈는 다 들어가는 것이라서 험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내경이 15니까요. 자, 내경이 15. 내경이 15니까요. 초보자님들도 뭐 조금 뭐 이렇게 합식도 하실 수 있고 좀 큰 아이를 키우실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뭐 매니아님들도 예, 쓰시면 됩니다. 요 아이 한 개당 13,000원짜리 두 개에 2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10번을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렸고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5만원 구입하신 분들께는 요 아이 두 개, 다음 10만원 구입하신 분들께는 이렇게 5개 한 세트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눈이 오더니 또 햇살이 쨍합니다. 아, 햇살 밑에 있으니까 덥네요. <laughs> 오늘도 승주네에서 화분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승주네 다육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딸랑딸랑. 오늘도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